안녕하세요, 발도장찍는남자입니다. 오늘은 10월 18일입니다. 토요일 1시 22분이네요. 오후 1시 22분. 제가 또 토요일에도 일하니까 1시까지 끝나자마자 바로 칼퇴해가지고 지금 완도로 가고 있습니다. 완도로. 제가 이번 주는 원래 낚시하는 주로 생각하고 낚시를 하려고 했는데, 그 완도 전에 제가 그 캠핑장 구계등 야영장 그냥 우연찮게 한번 들어가 봤는데 자리가 하나 딱 남아있는 거예요. 원래 예약하기가 힘든데 이 시기에 이틀 전에, 그래서 바로 그냥 예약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서 캠핑하고 또 내일 갑오징어 낚시해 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캠핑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또 금방 추워지잖아요. 다음 주부터 추워진다 하더라고요. 오늘이 히터 없이 할 수 있는 마지막 캠핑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캠핑을 좀 하려고 합니다. 오늘 한번 캠핑 아주 간단하게 제가 어떻게 캠핑을 하는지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자, 그러면 완도로 가서 다시 카메라를 한번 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뵐게요. Let's go. 자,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지금 거의 4시거든요. 꽉 차 있어, 꽉 차 있어. 제가 제일 늦게 왔어. 저쪽에 하나 비어있는 게 제 자리입니다. 관리사무소 가서 체크인하고. 감사합니다. 여기 리어카 끌고 가야 돼요, 이렇게. 뭐 그게 유일한 단점이라면 단점이랄까? 아, 빨리 텐트 치고 좀 쉬고 싶네. 알았어요, 여기입니다. 자, 텐트부터 쳐볼까요? 편안하게 자야 되기 때문에 그라운드 시트를 깔아주고.
아, 좀 바람 덜 들어갔는데 괜찮아요, 이 정도. 아, 이거지요. 뭐 급할 거 없습니다, 여러분. 급할 거 없어. 어차피 캠핑은 저녁 한 끼 먹으러 오는 거예요. <laughs> 아, 빨리 다 하고 좀 씻어야 되겠다. 급급하네. 오늘은 뭐 그렇게 춥진 않겠네요, 보니까. 오늘은 요거만 있으면 될 것 같아. 아유, 아유. 이제 이불 금방이죠? 이게 처음에는 소중히 다루고 막 그랬었는데 다 부질없어요. 어차피 한번 쓰면 다 중고인 것을. 자, 오늘은 밥을 안 가져왔어. 오늘의 저녁은 분식입니다. 분식. 떡볶이, 순대, 오뎅 세 개 다 준비했습니다. 아, 좋네. 여러분, 세팅 끝났습니다. 오늘의 메뉴, 이렇게 추억의 국민학교 떡볶이 맛있더라고요. 쫄깃쫄깃 순대, 어묵까지. 오, 딱이다. 어우, 맛있다. 맛있는데요? 아, 쫄깃쫄깃한데? 아, 기가 막히네. 냄새도 좋고. 아. 자, 먼저 밥 먹습니다. 와. 아, 여기 물이 너무 많이 했어. 살짝 아쉽긴 한데 맛은 있어요.
와, 불 예쁘다. 기가 막히네. 제가 예전부터 이 솔캠이라는 걸 진짜 많이 해보고 싶었거든요. 어떤 게 계기였냐면 광주에 승천보 캠핑장이 있어요. 뭐 장비도 없이 그냥 텐트 딸랑 하나 갖고 캠핑을 해봤어요. 근데 그 옆에 옆 사이트에 어르신이 혼자 의자에 딱 앉아가지고 이렇게 장작 딱 뗀 다음에 책을 읽고 계시는 거예요. 책을 이렇게. 그 모습이 너무 멋지더라고. 그때부터 이 솔캠이란 걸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도 항상 이렇게 전자책 가지고 다녀요. 항상 이렇게 전자책 가지고 다녀요. 그래서 불멍할 때는 책이나 한번 봐보자 이런 생각으로 하는 거예요. 이게 제 뇌리에 너무 딱 박혀 있어. 그 멋짐, 그게 멋졌어. 그렇게 멋져 보였어. 샤워하고 왔어요. 다 주무시고 계셔가지고 이제 크게 소리를 못 내겠네요. 지금 시간이 11시 50분 됐거든요. 이제 저도 슬슬 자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또 일어나서 철수하고 낚시하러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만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 바람이 밤새 많이 불더라고. 지금도 바람 많이 부는데. 아침은 어제 먹다 남은 오뎅 <laughs> 떡볶이. 캠핑 가가지고 오뎅하고 떡볶이만 먹고 다녀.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가격이 싸니까. 여기가 9,000원입니다. 기본값이 9,000원. 주말에. 보통 주말은 9,000원에 주차비, 전기비 이렇게 따로 받아. 주차비가 5,000원인가? 전기비가 4,000원. 그래서 총 18,000원. 그래도 싸죠. 18,000원. 자, 여러분, 캠핑 싹 다 정리하고 이제 낚시하러 가려고 낚시 모드로 세팅했습니다. 지금 날씨가 바람이 좀 불고 흐리고 그래요. 지금 여기 잠깐 보면 나무까지 흔들린 거 보이죠?
바람이 솔찬히 붑니다. 솔찬히 불어. 그래서 뻥 뚫린 데에서는 못할 것 같고 어디 항 같은데, 일단 완도항도 안 가봤으니까 오래간만에 완도항도 한번 가보고, 일단은 한번 가서 어디가 됐든 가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 가시죠 이제. Let's go. 자, 여러분 완도항입니다. 여기 오랜만이죠? 가리포 낚시 앞에 예전에 엄청나게 왔었는데 진짜 오랜만이네. 제가 7마리 잡았죠. 오늘 10마리 채웠으면 좋겠네. 뭐 계속 건드는데요? 아, 이게 꼬였구나. 그래서 <laughs> 아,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캠핑 딱 끝마치고 낚시 이렇게 하는 이 패턴, 아, 좋네. 구계등 야영장이 진짜 딱인 것 같아. 시설도 괜찮지, 완도 이쪽도 가깝지, 가격도 싸지, 딱입니다, 딱. 아유, 안 나오네요. 자, 여러분 2차전 갑시다. 자, 이제 물이 조금씩 들어오는 타이밍입니다. 간조 지났고, 라인이 있네. 뭐 계속 걸리는 느낌인데. 아, 여기 라인이 있어. 어, 뭐야? 오, 야, 갑이 옵니다. 여러분, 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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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이가 와요. 이렇게 옵니다. 이렇게 와요, 여러분. 갑이가 또. 자, 이렇게 오늘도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8마리째인가요? 네. 두 마리만 더 잡자. 아유, 또 이렇게 다행히 한 마리 또 나와주네. 또 온 것 같은데요? 있는데 또? 그래, 꿀렁해. 그렇지, 그렇지. 이동 잘했네. 한 마리만 더 잡고 10마리 채웁시다, 빨리. 오늘 계속 델리리그 요거 사용하고 있는데 계속 단차를 짧게 주고 길게 주고 하면서 하고 있는데 짧게 해도 안 나와서 길게 좀 줬더니 바로 또 와버리네. 오늘은 아주 좋네요. 에기는 쪼꼬미 에기입니다. 나올 놈 다 나왔을까요? 이제 입질이 없어졌네. 이제 이동. 오, 벌써 5시 10분이네. 와, 이거 누가 이거 올렸나 보네요. <laughs> 왜 얼마나 무거웠을까? 그래도 요 갑오징어도 잡고 가셨구만요. 뭐야? 와, 이동해야 돼. 딱 걸려버렸네요. 이동.
지금 정확히 6시입니다. 6시. 10마리가 꽤 안 채워지네. 일단 저기 한번 가볼까요? 그때 저번 주에 그 노력도 회진대교 아래쪽 그거 궁금하네. 과연 오늘 가도 나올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오늘 가도 과연 나올까요? 제가 항상 하는 말이죠. 뭐 유튜브 보고 뭐 어디 보고 이렇게 가도 무조건 안 나온다. 10번 가면 한 3번 나올까 말까 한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난주에 나왔죠? 오늘 과연 나올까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여러분, 노력도입니다. 회진대교. 저번에 그 방파제에 와, 낚시하시는 분들 엄청 많네요. 그래서 저 옆쪽으로 빠지 하나 있어가지고 거기서 하려고 합니다. 일요일 이 시간에는 낚시하시는 분들 많이 없을 줄 알았더니 어마무시하구만. 갈까요? 그냥. 오, 왔다. 또 왔어요. 그렇지. 와, 빠졌다. 아! 아, 이번 입질이 무조건 입질이었거든요. 잡아당기는 입질. 와, 또 빠져버렸네. 일단 있어요. 안 갑니다. 일단 있어. 이렇게. 아, 10마리 채우기 힘드네. 한 마리가 안 되네. 8시 27분이니까 9시까지만. 한 마리가 안 나오면 9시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이, 깜짝이야. 뭐, 고양이들끼리 싸우고, 나 바로, 제 바로 옆에서 막 저한테 짖은 줄 알았네. 한 마리는 저 물속에 들어가 있고, 한 마리는 위에서 지금 막 우르렁대고 있어요. 저 밑에 고양이 저 춥겠는데? 물속에 계속 있어서. 천천히 위로 올라가네, 밑에 고양이. 오, 오, 도망간다, 도망가, 오, 와, 와, 무섭다. 아, 저 새끼 왜 저 건드는 거야, 새끼를. 오오오. 저 어떻게 해야 돼? 어디 갔어? 바위 안으로 숨었나? 인간이나 짐승이나 똑같구만. 약한 놈들 건드는 거는. 아, 안 나오려나 보네요. 아까 그놈을 잡았어야 돼요. 아까 그놈 입질만 안 줬어도 딴 데로 갔던가 이동을 했던가 했을 건데 진짜. 씨. 아이, 마무리. 와, 9시 20분 됐네. 와, 죽어도 안 나오네. 아까 그 처음에 올라왔던 놈을 올렸어야 됐는데.
자, 여러분, 오늘 낚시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굉장히 아쉽네요. 3마리 채울 수 있었는데 2마리 잡았는데 꽝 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죠. 어제 완도 구계등 야영장 즉흥적으로 예약이 돼가지고 뭐 아주 그냥 간소하게 간단하게 소소하게 캠핑하는 거 잠깐 보여드렸죠. 그리고 오늘 낚시하는 것까지 이틀간에 걸친 대장정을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자, 어찌됐든 오늘 갑오징어 2마리 그래도 다행히 보여드릴 수 있어서 그래도 위안이 되네요. 자, 그럼 전 내일 또 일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빨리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발도장 찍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